안녕하세요, 인사이드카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5밴 카고를 가지고 4인승 이동모차로 구조 변경을 받은 차량이고요. 일단 작업 내용은 2열의 인증 시트, 그 다음에 2열부터 트렁크 바닥까지 요트 바닥으로 쭉 작업을 깔아줬고요. 저희가 보통은 이제 트렁크 쪽에 아연 바닥으로 해가지고 2열까지 아연 바닥으로 작업을 하는데요. 이렇게 이제 장판을 깔아서 시공을 하게 되면 그냥 바닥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작업을 조금 진행을 했고요. 아연 바닥이 갖고 있는 차가운 이미지 같은 경우도 요트 바닥으로 작업을 해주면 조금 따뜻한 느낌으로 사용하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트렁크 쪽에는 이동 사무실로 받기 위해서 트렁크 기역자 선반하고 테이블이 들어가 있고요. 차주분께서는 지금 트렁크 쪽에다가 긴 짐을 2단으로 해갖고 2층을 좀 나눠서 실어야 되는데 그 부분을 조금 개선하기 위해서 별도의 좀 작업을 해줬습니다. 트렁크 쪽에 있는 테이블은 좀 간단하게 탈거를 해가지고 트렁크 쪽에 짐을 좀 위주로 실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맞췄고요. 일단 벽 자체가 탈거가 돼 있기 때문에 큰 짐을 활용해서 쓰는 공간적인 장점하고요. 2열에는 사람이 탈 때는 legroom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게끔 2열에 이제 인증 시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쪽에 긴 짐을 활용해서 쓸 때는 2열에 있는 시트를 앞으로 이렇게 폴딩을 해서 2열에 있는 시트를 1열 쪽으로 최대한 붙여주고요. 자, 트렁크 쪽에 있는 이 테이블 같은 경우는 탈거를 하게 되면 트렁크 쪽을 3밴처럼 넓고 큰 짐을 활용해서 쓰기가 아주 좋고요. 차주분께서는 트렁크 쪽 긴 짐 같은 경우를 2층으로 나눠야 돼요. 그래서 뒤쪽에 있는 기역자 선반 쪽에다가 합판을 얹혀서 1층하고 2층하고 180 이상이 되는 긴 짐을 1층하고 2층하고 나눠서 실을 수 있게끔 시공을 마쳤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쪽에다가 2단 평상을 얹혀가지고 1층하고 2층하고 나눠서 짐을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이제 시공을 했고요. 2열 시트 뒤쪽 공간이 이렇게 남다 보니까 제가 뒤쪽에 있는 2단 평상 쪽에다가 별도의 경첩하고 싱크대 다리를 넣어가지고 확장을 하게 되면 1m 80 이상의 긴 짐을 안정적으로 나눠서 쓸 수 있게끔 같이 시공을 해드렸어요. 자, 이런 식으로 확장해서 이렇게 쓰시면 1층하고 2층하고 짐을 나눠서 사용할 수 있게끔 같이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욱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서 인사이드카 검색해 주시거나 유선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받아서 상담해 드릴게요. 손님께서 지금 바쁘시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간단하게 찍고요. 더욱더 자세한 내용은 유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